자, 백 쪽에서 커트 하시고 돌아서서 제끼면서 들어오세요.
예.
요거 20개만 하고 플립합시다.
예.
자, 쭉. 하나, 타이밍, 타이밍. 둘, 자, 계속 빗맞지.
와, 좋다.
그렇죠. 셋. 거리조정. 거리조정 잘 하셔야 돼. 넷.
네.
다섯. 자, 미들까지 줄 거예요. 미들까지 제끼시는 거.
뭔가 볼이 빠른 것 같은데?
여섯.
밖에서 볼이 빠른 것 같아요.
일곱.
네, 볼이 좀 빨라.
여덟.
좋은 거예요. 처음부터 빠른 거. 왜냐면 그
이렇게 된
아홉.
날라오는
이유는?
어?
느낌이 계속 있잖아요.
이게 제가 지금 못 맞는 이유는 못 안 나.
네. 되면
무조건 들어오니까 그렇지. 공을 보고 거리조정을 하셔.
약간 더 길어.
커트라고 미들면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되고, 커터가 오면 이런 식으로 접근이 되셔야 되는데, 무조건 이런 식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이렇게 미들이 와버리면 서버리는 거예요, 자세가.
좀 더 빠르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공을 보고 접근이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리가 다르게 움직이셔야 되는 거죠. 다리가.
네. 그러니까 이게 자꾸 손을 맞아요.
그렇지. 열,
분명히 제가 이게 됐다고 하는 손을 먼저 오는 것 같아요.
11, 12, 미리 정하시면 안 돼.
이걸로 하려고 옛날 버릇 나오지만 그래서 한장님하고 하는 게
그렇지. 13. 그렇지. 얘는 확 빠져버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배제할 수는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 연습을 딴 사람하고 하면은 그게 안 돼. 이게 아까처럼 딱 해서 딱 들어오는 거 있죠.
13,
그게 이제 한 번 된다는 건 앞으로 이제 된다는 거예요.
14,
한 번 안 되면 계속 안 되는 건데 한 번 된다는 건 이제 되는 거예요.
15, 16, 좀 더 여유있게, 좀 더 여유있게. 백커트. 그렇지.
옛날에는 이렇게 했거든요.
17,
이렇게 했는데
18,
제가 아이고 이렇게 너무
19.
그러니까 그게 고정이 힘 빼고 쳐도 정확히 그렇죠. 그럼 실제로 수비는 손상돼가요.
공 따라 거리 조절.
맞는 순간 뭐가 확 사라지고
그러니까 무조건 들어오는 게 아니고 공을 보고 이제 아직 그러니까 여유가 없으신 거야.
빵 갔다. 네.
공을 보고 움직임의 판단이 되셔서 완전히 확 들어올 건지 적당히 들어오실 건지를 거리 조정이 되셔야 되는데 아직 거리 조정이 조금 안 되시고 일단은 무조건 확 들어오는 스텝을 갖고 오시니까 내가 조금만 벗어나도 조금 스텝이 안 맞으시는 거지.
매력이 있더라고요. 카트 한번 쳐보세요. 카트.
그러니까 여기서만 좀 더 기다리고 공을 보고 오는 거 보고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카트를 칠 때 이렇게 날아가는 느낌 있죠.